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킨슨의 도파민 소실을 줄이려면 활성산소부터 제거하라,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들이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파킨슨은 대표적인 퇴행성 뇌질환이죠. 치매 다음으로 많이 일어나는 질환이기도 합니다. 주로 육십 대에서 일어나는 질환이기도 하지만은 요즘은 흔하게 오십 대에서도 많이 일어나는 질환이기도 합니다. 우리 뇌 속에는 여러 가지 신경 전달 물질이 있죠. 그 중에서도 아주 정교한 운동의 신경, 또 감정의 신경들을 조절하는 것이 이 도파민인데, 이 도파민이 알 수 없는 원인에 의해서 점점 소실되어 갈 때에 파킨슨 증상이 일어나죠. 파킨슨 질환의 주요 증상들은 처음에는 손떨림으로 시작해가지고 그 다음에는 근육의 경직, 그 다음에 서동증이라 해가지고 움직임이 서서히 느려지는 그런 과정들, 그런 어, 현상들을 보이는 게 이 파킨슨 질환입니다. 이 파킨슨 질환과 정상인들의 차이는 처음에 손떨림이 일어날 때에 정상인들은 어, 가만히 있을 때는 정상이지만 어떤 물건을 집으려고 할 때 손이 떨면서 어떤 물건을 어, 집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정상적인 움직임이지만은 이 파킨슨 질환을 가진 분들은 어, 움직임이 없을 때 정지 상태에서 손을 이렇게 떠는 상황, 그리고 실제로 물건을 집으려고 할 때는 떨림이 없어지는 이제 이런 상황이 정상인과 파킨슨 질환의 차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는 이 도파민을 파괴하는 것이 활성산소가 관여한다는 이론이 아주 우세합니다. 우리 몸속에 일어나는 이 활성산소의 포화도가 늘어나는 것은 우리 세포의 가장 기본 단위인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이 약화될 때에 활성산소의 포화도가 높아지고, 반대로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이 정상화되고 활성화가 되면 활성산소의 포화도가 낮아지게 되죠. 그렇다면 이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이 언제 활성화되고 언제 기능이 정상화되느냐? 이때는 우리 몸이 춥고 배고플 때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이 활성화되고 아직 기능이 정상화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이 춥고 배고픔을 느낄 때에 미토콘드리아의 기능, 이 에너지가 활성화되지 않으면 우리가 죽음으로 자연사하기 때문에 우리 몸은 우리를 끝까지 살려내기 위해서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을 활성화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미토콘드리아가 활성화되는 춥고 배고플 때가 언제냐 하면 바로 단식을 할 때입니다. 물론 간헐적 단식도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을 활성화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되지만 이미 진행된 파킨슨 질환이라면 적극적인 한 보름 정도의 단식이나 한 이십 일 정도, 길게는 한 한 달 정도의 단식을 한다면 여러분들은 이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을 autophagy 시키는 자가포식 상태를 유지하는데 가장 강력한 효과를 두는 것이 단식이죠. 물론 우리는 공복 상태가 되면 자가포식 상태, autophagy가 계속 일어나지만 간헐적 단식이나 이 공복 상태로는 진행된 파킨슨의 활성산소를 줄이는 데는 아주 역부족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 보름 정도나 이십 일, 한 달 정도의 단식을 한다면 이 미토콘드리아의 활동이 왕성해져 가지고 여러분 몸속에 있는 활성산소를 적극적으로 제거하는데 온 총력전을 펼칠 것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이 파킨슨이 있으신 분들이 주로 육십 대, 오십 대이기 때문에 단식을 보름이나 이십 일, 한 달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때는 단식을 전문적으로 하는 경험이 있는 분들의 안내를 받아서 한다면 단식을 하기도 쉽고 좋은 효과를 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장청소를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겠습니다. 장청소는 이 단식을 하면서 장청소가 가능하기 때문에 장청소를 하셔가지고 여러분 장 속에 있는 대, 대장균과 같은 유해균을 몰아내고 유익균과 같은 비피더스균을 많이 가둘 수 있는 게 바로 단식이니까 단식을 하실 때에 여러분 장 속에 있는 숙변을 씻어내고 장 청소를 하신다면 여러분들 장이 좋아지면서 뇌, 뇌와 장이 서로 호환하면서 여러분들 파킨슨의 주범인 도파민을 만들어내고 관리하는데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장은 제이의 뇌라고 하지 않습니까? 장이 좋아진다면 여러분들의 뇌 활동은 훨씬 더 적극적이고 효과도 좋아지리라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경추에서부터 꼬리뼈까지 흑각 부항요법을 한번 해보십시오. 우리 경추에서부터 꼬리뼈까지는 척수액이 흐르죠. 뇌에도 뇌 척수액이 있고 척추 중간으로 흐르는 것이 척수액인데 여기에 부항을 걸어서 부항을 뜨게 되면 척수액의 흐름도 원활해지고 뇌 척수액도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때도 동일하게 척추 중간으로도 부항을 뜨지만은 어, 림프구가 몰려있는 양쪽 귀 뒤쪽 또 겨드랑이 밑에 서해부 림프절에도 부항을 떠가지고 그곳에 노폐물 처리가 잘 되게 한다면 척수액의 흐름도 좋아질 것이고 뇌 속에 있는 척수액도 같이 도움을 받아가지고 이 도파민을 만들어내고 소실을 방지하는데 크게 도움이 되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파킨슨 질환으로부터 점점 좋아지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